안녕하세요. 이현재입니다. 운전자 보험에서 중복가입하면 효과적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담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사고가 발생하게 된다면 세 가지 발생되는 책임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민사적 책임입니다. 대인배상, 대물배상의 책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형사적 책임이 있습니다. 징역, 금고, 벌금, 형사합의, 벌금 부과 등의 책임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행정적 책임인데요. 과태료, 면허정지, 면허 취소의 책임이 발생하게 됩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게 된다고 하면은 사람을 다치게 한 치료비는 자동차 보험의 대인배상에서, 재물을 손해보게 해서 발생되는 수리비는 대물배상에서 처리가 되는데요. 자동차 보험의 책임보험으로 우리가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죠. 그래서 대인배상과 대물배상을 하게 되면은 민사책임은 바로 종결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망이나 중상해, 십이 대 중과실 사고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사망이나 중상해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일어나지 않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이 대 중과실은 다릅니다. 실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많이 범하는 사-, 중과실에 해당되고요. 그런 중과실에서 사고가 발생하게 된다면은 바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이 십이 대 중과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호위반, 두 번째로는 중앙선 침범, 세 번째는 제한속도보다 이십 킬로미터 이상 과속, 네 번째로는 앞지르기 방법 위반, 다섯 번째로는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여섯 번째로는 횡단보도 사고, 일곱 번째는 무면허 운전, 여덟 번째는 음주운전, 아홉 번째는 보도 침범, 열 번째는 승객 추락 방지, 열한 번째는 어린이 보호구역, 열두 번째는 화물 고정조치 위반입니다. 이 십이 대 중과실의 경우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범하는 것들이 있죠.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과속이나 앞지르기 방법 위반은 실제적으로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되고요. 어, 이런 것들을 행했을 때 발생, 사고가 난다고 하면은 바로 십이 대 중과실 사고에 해당돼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관대한 형사처벌과 그리고 불기소 처분을 위해서 형사합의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 형사합의금은 통상 주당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결국은 형사합의를 위해서, 변호사 선임을 위해서, 벌금을 위해서 우리는 운전자 보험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여기에서 운전자 보험에서는 음주나 뺑소니, 무면허는 보상 불가한 점은 꼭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많은 담보 중에서 제가 오늘 다룰 담보는 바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담보입니다.
이 교통사고처리지원금 담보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전에는 삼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했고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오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 먼저 삼천만 원을 가입을 했을 때 사망이나 중상에는 최대 삼천만 원을 보장받게 되고요. 그리고 십이 대 중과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전치 육에서 십 주 미만의 경우는 천만 원, 그리고 전치 십에서 이십 주 미만은 이천만 원, 그리고 전치 이십 주 이상은 삼천만 원을 보상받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는 이제 오천만 원이 가입이 가능해졌는데요. 이 오천만 원짜리를 가입했을 경우 최대 사망이나 중상의 경우는 오천만 원을 보상받게 되고요. 전치 육에서 십 주 미만의 경우는 천만 원, 전치 십에서 이십 주 미만은 삼천만 원, 전치 이십 주 이상은 오천만 원을 보상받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현재 D손해보험사에서는 칠천만 원까지 가입 가능한 상품도 나왔으니 이런 부분들도 잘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이 교통사고처리지원금을 중복으로 가입을 했을 때와 하나만 가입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시를 통해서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대법규 위반 사고로 전치 구 주가 진단받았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발생한 합의금은 천오백만 원을 요구했다고 가정을 하였고요. 만약에 보험증권을 하나만 가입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하나에서 실손보상으로 천만 원까지 보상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천만 원만 보상받고 오백만 원은 본인이 부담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보험증권을 두 개 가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각 두 개의 증권에서 비례분담을 받게 되고요. 칠백오십만 원씩 보상받게 되죠. 한도는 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 문제가 없고요. 결국 칠백오십만 원, 칠백오십만 원씩 보상받아서 본인 부담은 영 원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운전자보험 중복가입을 통해서 본인 부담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데요. 중복가입을 위해서는 어깨 누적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겠죠. 이천십구 년 사월 기준으로 M화재보험사나 M손해보험사에서는 어깨 누적으로 최대 팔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삼천만 원을 가입한 고객님이라고 하면은 추가로 오천만 원짜리 하나 더 가입을 하시고요. 십이월 이후에 가입, 작년 십이월 이후에 가입을 오천만 원짜리 가입을 한 고객님이시라고 하면은 삼천만 원짜리 추가로 가입을 하셔서 두 개의 증권을 통해서 이렇게 보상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합의금이 통상적으로 높은 직군도 있습니다. 바로 공무원인데요. 현행법이나 법에 의해서 집행유예 이상의 형을 선고받게 되면은 퇴직 처리를 받게 됩니다. 국가공무원법 제육십구 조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삼십삼 조에는 결격사유도 있죠. 만약에 임용을 앞둔 공무원이라고 하면은 또 임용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합의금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을 중복 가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요. 어, 일반인과 차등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합의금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대기업 종사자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대기업 종사자도 공무원 수준의 채용 규칙 해고 요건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반드시 인사 내부 규정집을 확인할 필요도 있겠죠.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은 운전자 보험에 두 건을 가입을 해서 원만한 합리적인 합의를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혼자 조심한다고 피할 수 없는 교통사고, 반드시 운전자 보험으로 대비하셔야겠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설계사분들이나 혹은 고객님들의 경우에는 꼭 반드시 두 건의 운전자 보험을 통해서 중복가입을 통해서 본인이 부담하는 비용들을 최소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